블라디미르 점화 교체할 콩콩이 될 거거든요? 난입 들었다 이번엔. 이러면 할만해요. 비상 초비상. 나는 챌린저랑 라인전 해야 돼. 이, 이 생배 때문에? 라고 하긴 승률 좋은데? 우리 원딜도 체리네. 원딜 체리면 이득인데?
자,
제가 말, 방금까지 진짜 계속 말했던 그거 보여줄게요. 맞아, 지금 체리 중요한 게 아니야. 이 판 판테온한테 점수 빨리면 참 못 자. 어. 블라디미르 또 이제 강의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점화를 드는 게 좀 더 좋긴 해요. 탑이어도 점화 드는 게 좀 좋아요. 우리 원딜이 체리고 상대 탑이 체리니까 내가 이기면 되는 거잖아. 내가 이기면 아래 체리가 이기겠지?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
leash해주고 있진 않고. 여기서 나와야 돼. 여기 있으면 맞습니다. 이렇게 있는 게 좋아요. 차라리.
보니까 좋아?
그리고 카시 E가 블라디 Q보다 사거리가 당연히 기니까 뒤에 나오면 E평 정도는 박아도 돼요.
조심해. 나 물어.
이런 블라디미르 이탄이를 못 찍거든요. 더 나가요.
내가 하는 걸 믿어봐.
블라디 절대 카시 못 이겨요. 이렇게 나오면. 점화든 카시는 절대 못 이겨. 이게 텔포든 카시는 딜이 모자란데 점화 카시는 이깁니다.
파멸하게 해주지.
그리고 블라디미르 같은 거 상대할 때는 그리고 라인도 한번 슬쩍 비벼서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가.
적들을 가까이 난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어떡할 거야? 라인 좆됐는데 너?
아군이 당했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고 하니까 자르반 탑쪽 동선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왜 우리 bottom 또 져? 왜 그래 우리 bottom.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음, 너 Q거리 안 돼? 라인 계속 걸쳐요. 지옥의 라인 만들어야 됩니다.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
빼주고. 점화가 삼십 초잖아요. 이제부터 좀 한번 손 풀면 돼요.
슬쩍슬쩍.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그게 세상 이치지.
안녕하세요.
내가 다
안녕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을 당했습니다.
아, 존나 아쉽다. 이건 좀. 아이고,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삼 인 오는 건 좀 억까였다. 판테온까지 오는 건 좀 너무했고요. 그래도 좋아요. 미드 탑 바꿔 먹으니까. 뭐 채굴도 하나 할 수 있고, 타타가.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어. 까불지 마. 난 지금 화난 멜주야.
이렇게 힘들걸?
필포님! 반가워요.
것이 따로
객관적으로 요즘 폼 봤을 때 첼은 갈 듯. 아이, 부끄럽게, 어?
척수가 없어.
아이, 멜주 부끄러워. 어?
그럼
<laughs> 멜주 칭찬이 약한데. 하하. 바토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인터뷰 중에 죄송하지만 멜주 월, 월드 클래스 아닙니다. 말씀 중에 죄송하지만이었다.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들을 가까이 난 더
어, 개꿀맛. 어, 개꿀맛. 아, 판테온 슬슬 이제 발 풀릴 타이밍 온다 이러면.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
맞아요. 다리우스도 점화들어요. 저도 그냥 다리 점화든 다음에 대가리 박아요. 아, 그게 맞는 것 같아. 퀸도 맞아요. 퀸도 점화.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그게 세상
이렇게 하면 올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공 먼저 안 박은 이유요? 그냥 뭔가 궁극기 안 맞을 것 같아서? 아, 그런 거 있잖아. 가끔 가끔 귀환할 때 대가리 돌린 애들 있거든. 루시안도 귀환할 때 대가리 한번 돌리거든요? 그러니까 이쪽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귀환 누르면 뒤를 보면서 귀환을 해. 그 하이눈 루시안이 그래요. 원디라도 챌린저인데 계속 죽을래? 아니 챌린저가 자꾸 죽어. 해줘.
보니까 좋아?
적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들을 가까이. 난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앞으로 들어갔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빨리면 안 된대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빨렸다 내가.
더블 킬.
너무 빨렸다 이거. 내가 안 죽었어야 되는데 방금 거는. 아, 이거 아, 판단 개 좋았다 이거. 이거 내가 A급 판단이었는데? 진짜? 진짜 A급 판단이었다 이거. 와, 미쳤다 판단.
제압되었습니다.
와, 이거 판단 진짜 좋았다. 누군지 몰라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운 봐주지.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진짜 존나 아쉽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냥 싸움했으면 오히려 역으로 끝내는 판이었는데 이거 상대가 나 물었을 때 오히려 터치고 잡고 한타 그대로 꽝꽝꽝꽝 밀어가지고 잡고 난 다음에 억제기까지 하는 건데, 억제기하고 넥서스까지 갈 수 있는 건데 잘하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리 와서.
나이스인데?
처치했습니다.
블라디 시간 주면 안 돼.
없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개빨았다. 지렸다. 다 죽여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밀은 칼날보다
갈만해 갈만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날카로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빼자 여기까지.
간절히 원하는
자, 이제 마지막 한타 들어갈까?
소등이 권력을 위한
잘해봐요. 이야,
더블 킬.
기분이 너무나 좋아요. <laughs>
기회가 도사리고 있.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지. 왜 이렇게 힘들게 이겨야 돼 얘들아. 아, 명예 줘. 명예 줘. 너. 어? 아니 이게 이명의 끝이야? 더럽네.
카시장인 멜주 파이팅.
I wanna find you.